네, 매일 아침 기침과 재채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죠?
지속적인 기침과 재채기를 방치하면 알레르기성 비염과 축농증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오늘 건강 삼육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아파트에서 생활하는 우리 아이, 매일 아침 기침이나 재채기를 한다면 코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최근 콘크리트나 화학물질이 첨가된 건축자재를 사용하는 아파트가 늘고 인스턴트 식품을 즐기면서 아이들의 면역력이 약해져 코병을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침약을 먹어도 회복되지 않고 기침과 재채기를 달고 산다면 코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 보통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게 되면 감기인가 싶어서 감기약을 사 드시곤 하시는데요. 이렇게 감기약을 드셔도 기침이 발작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되면 천식이나 폐렴인가 싶어서 병원을 찾게 됩니다. 어, 병, 이럴 경우에는 어, 만성 비염이나 축농증으로 인한 기침이나 재채기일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 비염이나 축농증일 경우에는 어, 인후부로 어, 콧물이 넘어가서 자극이 되어서 어, 걸걸한 가래 기침을 자주 하게 됩니다. 또 이런 경우에는 새벽이나 아침에 자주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제가 비염 증상이 있어가지고 병원을 찾았는데요. 그 이번에 또 날씨가 추워서 감기까지 더 심해져서 음, 그 재채기도 나고 콧물도 나고 코막힘도 좀 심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이제 한의원 좋다 해가지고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기침과 재채기를 원인에 맞게 치료하지 않고 항생제를 남용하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한방에서는 체내에 쌓인 화학적 독성을 최대한 중화시키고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천연 한약요법과 침요법 등 자연에 순응하는 치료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의 원인이 직접적으로 폐나 기관지의 원인이 있지 않다면 만성 비염이나 축농증의 원인이 있다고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코 질환이 원인이라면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비강 내에 부기를 가라앉혀주는 한약재를 직접 비강 내에 도포하기도 하고, 또한 그 코의 기능을 지배하고 있는 폐의 기운을 원활히 해주는 한약 처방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새집 증후군으로 생긴 기침이나 재채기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아서 축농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사를 가는 경우에는 반드시 환기를 자주 시키고 화초 같은 실내 식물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또 평소 일상생활의 변화로도 코병을 이길 수 있는 만큼 올바른 생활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